오늘은 Swift 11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Swift UI에서 TabBar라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공부해봤기 때문에 오늘은 Swift에서 TabBar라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림 화면에 보다시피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Show me the TabBar 이렇게 화면이 변화가 되고요. 요 아래에 있는 게 이제 TabBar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화면은 홈 화면으로서 요걸 나타낸 거고요. 이 친구를 클릭하게 되면 메시지, 세팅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TabBar인데요. 네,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드를 만들어 보기 전에 제가 이미 First View, Second View, Third View를 통해서 First View에는 빨간색으로 배경을 해놨고 거기에 제목은 홈 화면에 하고 해놨고요. 두 번째 화면도 화면 색깔은 초록, 그리고 타이틀명은 메시지. 세 번째 화면에서도 화면은 blue, 그 다음에 타이틀은 세팅이라고 해놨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파일을 만들어서 새로운 view control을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에서 그 view control에 대한 클래스를 갖다가 새롭게 만들어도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 놓아서 여기서 뭔가를 또 진행을 한다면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코드를 짜고 코드를 짜서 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안에서 TabBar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zy bar my butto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UI 버튼에 해당이 되고 이걸 통해서 let my button은 그냥 전부 다 쓰겠습니다. My 버튼은 UI 버튼을 따라 속성을 따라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괄호 열고 닫고 해주고 그 다음에 return my button 하겠습니다. 네, 버튼의 속성을 좀 적어주면 my button에 있는 set title, 버튼의 그 제목은 뭘로 할 거냐? 예. Show me, 나에게 TabBar를 보여줘 <laughs> 라고 일단은 만들어 보고요. 그 상태는 딱 normal한 상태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my button에 있는 set title의 칼라는 딱, 아이고야, 왜 칼라인데 제가 이걸 했네요. 칼라는 딱 yellow로 하고 상태 역시 다 normal한 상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my button의 background color는 딱 blue로 하겠고요. 다음에 my button의 센터. 제가 예전에는 항상 여기다 import SnapKit을 제가 GitHub에서 불러와 가지고 항상 지정을 했었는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my button의 다 센터의 위치는, 그러니까 버튼의 표딱지의 센터 위치는 현재 보여져 있는 view에 있는 센터에 똑같이 맞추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 프레임을 내가 만들어 주겠는데 CG rect 사각형이랍니다. 저 rect가 rectangle의 앞글자거든요. 사각형인데 여기서 x의 위치와 y의 위치, x는 가로, y는 세로인데요. 이제 float가 정수기 때문에 0, 0고 가로의 길이는 한 250 정도, 세로의 길이는 height는 50 정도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버튼의 위치, 그러니까 버튼의 표딱지 위치를 센터 잡아주고 여기서 크기 잡아주고 이렇게 해도 작성이 되더라고요. 항상 저는 이제 SnapKit을 이용해서 작성을 했었는데 이런 모양도 있더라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y button에 add target인데 다음에 self에 여기는 sharp selector, 여기 이제 함수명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tab 버튼을 눌러라. 그리고 어떤 상황이냐면 dot touch up inside 라는 상황으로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현재 지금 cannot 찾을 수 없다. 탭 버튼을 이 scope에서 찾을 수가 없다고 하는데 예, 당연히 아직 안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view를 보여줄 건데 add sub title my button을 보여줄 거다. 요 안에 있는 내용을 바깥으로 보여주는 거더라고요. 요것은 저희가 무엇을 만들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보통은 요게 요 아래 내려가기도 하고 위에 있기도 하고 그건 이제 작성한 사람들의 그 습관 같은 건데요. 저도 배울 때에 그 텍스트 박스나 버튼을 위에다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 보여주고 거기다 위치를 아래다가 함수를 아래다가 작성하게끔 배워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위치, 놓여진 <laughs> 위치는 어떤 설계하는 작성자의 그 습관 같은 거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 버튼의 함수에 해당하는 내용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Object. 저 이제 골뱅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 at이라고 하더라고요. at 골뱅이 <laughs> object function인데요. 요걸 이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와서 command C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주기 command V 가로 열고 닫고 중간에 열고 이제 이렇게 해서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탭을 눌렀을 때 tab bar를 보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들어줍니다. Let tab bar vc, tab bar의 v 컨트롤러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변수명이고요. 요 변수는 내가 UI tab bar 컨트롤러를 따라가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Tab bar 어디 나오나, 여기 있다. Tab bar 컨트롤러를 이 속성을 내가 따라 행하겠다. 이걸 내가 행하겠다 라는 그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먼저 let vc1 이거는 first view controller 라는 것을 행할 것이고 let vc2는 second view controller를 지칭을 하며 let vc3는 third view controller를 지칭을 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VC의 타이틀, 그러니까 이제는 컨트롤러의 그 이름을 붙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tab bar에 붙이는데 VC1의 타이틀은 홈 홈이라고 정하고, 제가 이제 여기서 미리 이렇게 타이틀을 홈이라고 정해 놓았기 때문에 이제 여기 해도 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따라가도 괜찮고요. VC2에 해당하는 타이틀은 메시지를 할 거고 VC의 3번에 해당하는 타이틀은 아이고야, 세팅이라고 하겠습니다. 라고 정해줍니다. 그리고 TabBar VC에 set view title controller인데 이 tab bar에 나타나는, 그러니까 아래에 나타나는 컨트롤러는 누구들이냐? 여기 보면 이제 array라고 표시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array에 vc1, vc2, vc3 요 세 개를 내가 나타나게 할 거고 animated는 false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나타나는 스타일 TabBar VC에 나타나는 스타일 modal present style은 dot full screen. 이 modal이라는 말이 지금 현재 보이는 화면과 다른 화면에 서로 연결 통신에 관련된 내용이래요. 그래서 어떤 통신을 해줄 거냐, 나타나는 스타일은 이렇게 나타낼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나타내어라 pre, 죄송합니다. Presentation의 모습은 뭘 나타낼 거냐? 그러면은 TabBar VC를 나타낼 거고 애니메이션은 true, true, 그 다음에 complement는 nil을 하겠다라고 정해줍니다. 그럼 일단 여기까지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예, 이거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던 버튼이 먼저 보이고요. 이 버튼을 탭했을 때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보여라 라고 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첫 번째 first controller에서는 홈 화면이, 두 번째는 메시지 화면 초록색으로 바뀌고요. 세 번째는 세팅 화면 파란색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그 홈과 <laughs> 메시지와 세팅의 이 아이콘 그림이 없잖아요. 그럼 이제는 그 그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멈춰주고 그 다음에 이 그림 만드는 내용이 조금 제가 보니까 Command I 제가 조금 배우기 전 단계에 대한 내용을 배우던데요. 한번 똑같이, 그래서 그냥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guard let items는 TabBar VC의 TabBar에 아이템을 붙일 겁니다. items를 붙일 겁니다. 그리고 만약 그렇지 않다면 else, 그렇지 않다면 다시 return 할 거예요. 이런 코드를 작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guard let이라는 뜻은 그러니까 optional과 관계가 있는데 이 아이템에 대한 내용이 혹시나 없을 수도 있고 이게 뭔지 모르는 상태라고 해서 함부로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guard let이라고 붙여줘서 이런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guard let의 else는 항상 같이 따라 붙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 items에 대해서 그러면 이게 이 let items는 우리가 array로 만들 건데요. 우리가 어디 갔지? SF symbols에서 항상 여기서 이제 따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통신에서는 이걸 제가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어디 보자. 집이나 이런 것들은 집은 하우스, 새로운 기구고 여기서 찾아보시면 되거든요. 기기, 전자기기 막 이런 것들이 나오네요. 사물 및 도구, 여기에 하우스가 어디 있니? 여기서 찾으면 되겠죠? 하우스, 네, 요런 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엔 기어, 예, 요렇게 기어 모양, 요런 것도 여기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화면에는 내가 하우스라는 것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어디 갔지? 통신에서, 네, 요걸 하다 보니까 제가 자꾸 놓치는데요. 메시지는 그냥 요 화면, 이게 둥글게 화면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 모양이 좀 좋아서요. 복사, 이름 복사, 그리고 여기에서 Command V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일단 세 번째 세팅은 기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혹시나 이게 이렇게 만든 변수에 요게 붙여 넣을 건데 없을 수도 있을까 봐서 guard let이라고도 이렇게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for문을 사용을 해서 어떤 변수가 있다. 근데 이거는 0 부등호 items의 count 개수만큼보다 작으면 되고요. 이 items에다가 items x에다가 집어넣을 겁니다. 누구를? Image를 집어넣을 건데 제가 계속 뭔가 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let items가 아니라 image죠. Images죠. 왜냐면 그 이미지들 넣어야 될 거니까 어디다가 items라고 불리우는 그 array에다가 이미지를 집어넣을 거예요. 근데 이 이미지는 UI image에서 가져올 겁니다. 어디서? 시스템에 들어있는 것에서 가져올 건데 그것이 바로 images.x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현재 image x라는 요게 이제 이미지잖아요. 요것을 제가 for문을 사용해서 하나씩 둘씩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그 아이템의 x, 여기에다가 만들어 놓은 아이템의 x에다가 VC1에는 하우스 모양을, VC2에는 bubble dot left를, V3에는 기어의 모양을 넣겠다라는 요 부분이 제가 조금 공부할 때 힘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실행 버튼을 눌러 볼게요. 네, 실행 버튼 눌러서 나타난 모양입니다. 여기서 다시 여기 가운데 있는 버튼, 제가 글씨가 많이 틀려서 다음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me bar, TabBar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는 이렇게 이름이랑 아이콘까지 곁들여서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화면, 두 번째 화면, 세 번째 화면에 나타나는 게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목도 같이 붙여줄 건데 그것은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뭐 그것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기에서 UI 이거를 살짝 Command X 잘라내고 UI 내비게이션 컨트롤러, 이렇게 하면 좀 편하겠죠? 가로 열고 root view controller는 누구로 할 거냐? Command V first controller 할 거고요. 이것도 Command X 잘라내서 UI 내비게이션 컨트롤러인데 가로 열고 root view는 누구니? Command V second controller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해서 VX 해놓고 UI 내비게이션 view controller, 내비게이션 컨트롤러는 가로 열고 root view controller는 누구 할 거니? Command V, 예, 이렇게 third controller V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씨 틀렸던 거 여기 show me TabBar 하고요. 그 다음에 색깔이 이 dot blue를 하니까 너무 파래서 여기에서 dot 시스템에 들어있는 blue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색깔이 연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걸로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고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가운데 TabBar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까 지난번과 좀 다르게 내비게이션을 이용했더니 홈 화면일 땐 여기 위에 홈이 떠 있고요. 메시지 화면에선 여기 위에 메시지 화면이 떠 있고 기어 화면에서 이렇게 기어 화면이 떠 있었습니다. 색깔을 지정해 주지 않으면 저희가 이거 눌렀을 때 흰색 색깔만 나오게 되면 이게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모를 것 같아서 색깔을 집어넣었던 것이고요. 이제는 first view controller에 여기에 가서 이제 여기는 또 뭐 여러 가지 작성을 했을 때에 아, 저기 뭐야, 탭을 누르게 되면 아, 여기 어떤 내용이 적히게 되는구나 라는 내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view controller를 이용해서 지난 시간에 Swift UI에 대해서 TabBar가 있었다면 Swift에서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면 홈, 메시지, 세팅에 요 아래에 있는 부분이 TabBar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